안녕하세요, 퍼플님들. 이번 컨텐츠는 어, 제가 좋아하는 하겐다즈, 하겐다즈 딸기 아이스크림을 먹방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에이에스엠알 먹방을 하고, 그리고 나서 새로운, 새로운 입시미술에 관한 책을 한 권을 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고 어, 책도 읽어보는 그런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개를, 제가 우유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내 속이 편안한 하얀, 하얀 우유와 그리고 복지관에서 산 커피 우유인데요. 라떼인데요. 이거를 이 두 가지 맛을 다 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이 좀 남아있어서 일단은 하얀 우유를 부을게요. 조금만 부을게요. 그리고 나서 커피 우유 좀 부을게요. 왠지 이 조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도 아이스크림을 워낙 좋아했어서 여기에다가 어울리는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로딩이 걸려서 같이 먹어요. 같이 디저트를 먹어요. 아, 와, 됐다. 커피 우유랑 하얀색 우유랑 섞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고소한 커피에 고, 고소한 커피에 담백한 우유의 조화가 잘 어우러진 것 같아요. 맛있어요. 같이 디저트 먹어요.
은은한 딸기까지 향이 나니까 좀 조화로운 맛이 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좀 더 커피를 부을게요. 붓고 나머지는 버릴게요. 자, 이렇게 켜놨습니다. 이럴 때 듣기 좋은 잔잔한 피아노 음악을 틀어놓으면서 같이 재밌는 시간을 보내봅시다. 일도 하고 오, 오디오도 듣고 좋죠? 매일 책 읽기 좋은 시간대죠. <clears throat> 같이 아 달콤하죠? 진짜 맛있어. 커피 우유와 그리고 하얀 우유와 은은한 딸기 향이 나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퍼플님들도 이런 거 디저트 먹는 거 좋아하시나요? <laughs> 저도 디저트 먹는 거 좋아합니다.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피아노 음악을 틀어놓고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저도 커피 마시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아니면 아이스 카페라떼 이렇게 사 마십니다. 그러면은 기분이 좋아지고 엔돌핀이 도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 퍼플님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 에너지가 딸릴 때 커피를 찾으, 찾으시니까. <clears throat> 너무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기분 좋네요.
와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 이렇게 바프림들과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그래서 더 맛있게 느껴지나 봐요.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다 먹었습니다. 완뚝. 이거는 다, 다 마치고 치우, 치우도록 하고, 됐다. 네, 본격적으로 어, 컨텐츠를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바꾸고 <clears throat>
Hello to sing.
자, 기초부터 탄탄하게 나 혼자서도 쉽고 재미있게 나 혼자 기초 드로잉이라는 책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혼자 기초 드로잉은요, 책은 어, 요즘 유튜버들이 미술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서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한번 어, 공부법에 대해서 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와 또찌님도 그렇고, 그리고 누구냐, 또와 또찌랑 그리고 간니닌니 등 여러분들께서 거의 미술에 대한 관심 분야가 생겨서 그거를 해답을 찾기 위해 어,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나 혼자 기초 드로잉은 거는 차곡차곡 실력이 쌓이는 연필 드로잉 수업인데요. 이거는 연습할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 연습할 수 있는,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책이죠. <clears throat> 안에 내용을 볼게요.
<clears throat> 저자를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이일선님과 조혜리님을 나눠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익대학교 산업미술대학원에서 산업디자인을 전공했습니다. 대한민국 현대미술대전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등 다수의 공모전에서 입상하고 전시회에 참여했습니다. 그림 작가로서 문학, 실용서, 학습서, 교과서, 정기 간행물 등 다양한 분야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조혜리님은 홍익대학교 미술대학 회화과 졸업했습니다. 따뜻하면서도 진솔한 감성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으며 책을 좋아해서 책 만드는 일, 단행본, 학습지, 교과서 등 다양한 분야의 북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저서로는 나혼자 기초 드로잉, 그림의 진심, 보태니컬 펜, 펜 드로잉, 나혼자 인물 드로잉, 나혼자 풍경 드로잉, 초간단 손그림, 나혼자 펜 드로잉, 나혼자 연필 스케치, 나혼자 수채화 프랑스, 나혼자 연필 드로잉, 일일 일컷 남아 그림 일상, 일일 일컷 남아 그림, 여행, 비밀스럽게 행복하게, 크리스마스 호두깎이 인형, 메리 크리스마스 컬러링 북 등이 있습니다. 이, 이일선 조혜림 작가는 오랫동안 미술대학 입시생들과 일러스트레이터 지망생들을 가르쳤고 현업에서는 그림 작가 겸 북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파트인데요. 연필을 치고 쓱쓱 <clears throat> 그림을 그리던 설렘, 하얀 도화지 위에 나만의 세상을 만들어가던 어린 시절의 즐거움을 기억하시나요? 하지만 어른이 되면서 바쁜 일상에 쫓겨 그림 그리기를 잡기 잠시 잊고 살았던 것 아닌가요? 이 책은 그림을 처음 시작하거나 다시 시작하고 싶은 모든 분들을 위, 위한 안내서입니다. 기초부터 차근차근 탄탄하게 그림 실력을 다지는데 필요한 핵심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다양한 연습 그림과 상세한 설명을 통해 그림의 기본기를 튼튼하게 다지고 예시 그림을 따라 그리며 자연스럽게 그림의 원리를 익힐 수 있습니다. 마치 레고 블록을 쌓듯 하나하나 기초를 쌓아 올리다 보면 어느새 나만의 그림을 자신있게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훌륭한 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꾸준한 연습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이 책은 단기간에 효과적으로 그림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체계적인 학습 방법을 제시합니다. 시간을 절약하고 더욱 빠르게 그림 실력을 키우고 싶다면 이 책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연필 드로잉을 시작해보세요. 나의 그림 실력이 놀랍게 성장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 여기 개념이 딱 적혀있는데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의 기본은 드로잉, 드로잉의 기본은 선. 선은 작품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모든 그림은 단순한, 단순한 선에서 시작됩니다. 드로잉은 이러한 선율을 통해 대상의 형태를 구축하고 명암을 더하며 입체감과 생동감을 붙여넣는 과정입니다. 다양한 유형의 표현법과 드로잉 실력은 가장 효, 효율적으로 느낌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관적인 파악, 직관적으로 파악하고 감각적으로 표현하기, 눈 대중으로 보다 정확하게.
류재중을 통해 정확하면서 하면서도 쉽고 빠르게 직관적으로 형태와 묘함을 파악하고 감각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연습합니다. 가장 빠르게 그림 실력을 키우는 방법은 작가의 작품을 따라 그러면서 표현, 노하우를 흡수하는 것입니다. 체계적인 이론과 효율적, 효율적인 연습 과정, 연습 공간은 직접 그려보면서입니다. 체계적인 이론과 기본 연습을 통해 그림의 원리를 차근차근 이해하고 연습 공간의 예시, 그림을 직접 그려보면서 진행 과정과 표현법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어 더욱 효과적입니다. 그림의 기초를 탄탄하게 다지고 싶은 분들을 위한 책입니다. 총 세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마다 기초 드로잉에 필요한 체계적인 설명과 다양한 예시 그림, 그리고 충분한 연습 공간을 제공합니다. 다한에서 그림의 설명과 함께 연한 밑그림 위에 즉각적으로 연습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챕터 일에서는 드로잉에 필요한 다양한 요소를 익히고 드로잉에 적합한 선 연습과 활용법을 연습합니다. 다양한 연습을 통해 선의 기본기를 다지는 챕터입니다. 챕터 이에서는 직관적으로 보다 정확하게 형태를 그리는 방법과 형태와 관련된 다양한 표현기법을 다룹니다. 드로잉의 다양한 유형과 표현기법을 익히고 정확하고 쉽게 형태 그리기 방법을 다 다각도로 연습하는 챕터입니다. 챕터 쓰리에서는 묘함을 넣는 방법과 묘함과 관련된 다양한 표현법을 다룹니다. 형태 그리기의 방법은 기본으로 다양한 묘함 표현 기법을 익히고 연습합니다. 드로잉 전체의 진행 과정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표현법을 다양한, 아, 표현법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챕터이기도 합니다. 이 책의 내용을 순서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연습해보세요. 이 책을 끝내는 순간 뿌듯함과 함께 드로잉에 자신감이 생길 것입니다. 그림의 기초를 완벽하게 다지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차례는요. 챕터 일 드로잉의 기본, 선 연습과 활용법이 있고, 챕터 이는 정확도를 높은 직관적 형태 표현과 다양한 기법입니다. 챕터 삼 체계적인 묘함 표현과 다양한 기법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쭉 개념들을 읽어보시고 읽어보면서 공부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저는 끝까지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한번 이 책 한번 구매하셔서 한번 공부해, 공부해보시면 분명히 좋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표현법과 드로잉 실력, 직관적으로 파악하고, 직관적으로 파악하고 감각적으로 표현하기, 그리고 가장 빠르게 그림 실력을 키우는 방법, 체계적인 이, 이론과 효율적인 연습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꼭 이 책을 구매하셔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는 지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다음 주에도 재밌는 콘텐츠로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